안녕하세요. 시니어 정보 채널입니다. 오늘은 노후 준비의 핵심이지만 모두가 놓치고 있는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고독력입니다. 고독력이란 혼자서도 강하게 살 수 있는 힘을 말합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혼자 살아야 하는 노후에 대해서 본인은 해당이 안 된다고 생각할지라도 한 번쯤은 같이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은데요. 50세 이상 남성 중 배우자와 사별한 남성 수가 46만 명, 50세 이상 여성 중 배우자와 사별한 여성 수가 270만 명입니다. 혼자 사는 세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요. 바로 사별, 이혼, 그리고 아예 결혼을 안 한 경우, 즉 평생 미혼인 경우입니다. 우리나라의 1인 가구는 2020년 기준 32%, 즉 3가구 중 한 가구가 1인 가구인데요. 1인 가구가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웨덴 같은 경우 1인 가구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은 57%, 즉 가구의 절반 이상이 1인 가구임에도 세계에서 7번째로 행복한 나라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연금이 발달돼서 먹고 사는 것이 걱정이 없다는 것과 지역사회별로 외롭지 않게 혼자 사는 방법을 미리미리 준비했기 때문인데요. 혼자 사는 것이 보편화되는 시대에 바로 고독력이란 것을 키운 것이 그 핵심입니다. 경제적 독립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홀로 지내는 시간을 즐겁고 건강하게 보내는 능력이 바로 고독력입니다. 자, 그럼 고독력을 키우는 7가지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혼자 먹는 식사에 익숙해지자입니다. 주변의 사람들을 떠나보내야 하는 긴 상실의 시간을 미리 연습하는 겁니다. 간단한 요리, 설거지 등을 직접 해봅니다. 팬데믹으로 인해서 이것은 아마도 많이들 익숙해지신 분도 계실 것 같군요. 두 번째, 본인의 이때까지의 삶을 글로 한번 써봅니다. 자서전 형식으로 쓰면 좋습니다. 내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평가하고 정리해보는 진지한 시간을 갖습니다. 세 번째, 홀로 여행을 하는 것입니다. 혼자 여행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기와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자아 성찰을 통해 고독력을 키워주고 결국 우리 자신을 인간적으로 성숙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 운동을 통해 노화를 막아야 합니다. 고독력은 체력과 비례하기 때문에 체력이 왕성하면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이 대폭 늘어납니다.
외로움에 지지 않고 끝까지 당당하려면 건강한 몸은 필수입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균형 잡힌 식사, 운동을 게을리하지 말아야겠습니다. 다섯째, 좋은 취미를 가지는 것입니다. 자신을 온전히 몰입하게 하는 일이나 취미나 관심 분야가 있어야 합니다. 발명을 해본다든지 목공 기술을 배워 자신만의 가구를 만든다든지 요리를 배운다든지 그림을 그린다든지 나만을 위한 공간을 꾸며보는 것도 좋습니다. 약간 극한 취미에 도전해도 좋습니다. 101번째 생일을 맞아서 패러글라이딩에 도전한 하지슨 씨도 있고요. 106세인 로베르 마르샹은 프랑스 최고령 사이클 선수로 활동했고요. 60세에 그림을 시작해서 86세에 유명 작가로 등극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코딩에 도전해서 게임 앱을 만든 일본 할머니도 계십니다. 물론 방금 얘기한 것은 극히 예외적인 경우이겠지만 우리라고 못할 것도 없지 않을까요? 여섯째, 여건이 된다면 반려동물을 키우는 것입니다. 반려동물은 위안과 위로를 주기 때문에 고독력을 키워주는데 매우 큰 역할을 합니다. 일곱 번째, 온라인상에서의 동호회 활동을 합니다. 관심사가 같은 온라인 카페나 단톡방 등에서 온라인상으로 서로 대화를 하면서 친목을 쌓는 겁니다. 요즘은 이렇게 온라인상에서 느슨한 관계로 서로 소통을 하며 의견을 나누고 취미에 대한 정보 공유를 많이 합니다. 아주 가끔은 직접 만나는 것도 좋습니다. 고독력은 혼자 있는 시간을 인생의 선물로 만드는 시간입니다. 은퇴 후엔 억지로 남들과 친해지기 위해 노력하기보다는 혼자 있는 시간, 홀로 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인간은 약한 존재이기에 외로움을 많이 타는 나약한 존재라서 고독을 이겨내기가 만만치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힘을 길러내야만 합니다. 고독은 창의력과 창작의 힘이 됩니다. 혼자 살아가는 힘을 기르는 방법이 바로 고독력입니다. 혼자 있을 때가 제일 좋고 혼자인 것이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고독력의 크기가 매우 큰 사람들입니다. 현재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이 계시죠? 좋은 커피 마시고 좋아하는 음악 듣고 관심 있는 책 읽고 혼자인 지금이 최고로 행복하다고 하는 분도 계십니다. 혼자 자전거 타고 혼자 자연을 만나고 혼자 음악을 듣고 혼자 독서에 빠지면 혼자란 생각을 전혀 못하게 되는 상태, 고독력 만렙인 분들입니다. 고독력 만렙인 경우를 한번 소개해 봅니다.
사람마다 성향이 틀리지만 저만의 방식은 꼭 하루에 2시간 정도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저장해서 전기자전거로 안전한 나만의 루트로 바람 맞으며 음악 들으며 돌아다니다 나만의 맛집에서 점심 먹고 귀가합니다. 그 후에 컴퓨터에서 볼 영화와 동영상 방송을 다운받고 유튜브를 보면서 소통하다 배우고 싶은 거나 컴퓨터를 활용하는 법을 좀 더 구체적으로 배워요.
혼자 기차 여행하고 혼자 도서관에 가서 공부하고 혼자 평소에 생각하던 거 실컷 글로 적어보고 혼자 맛집 가서 맛있는 거 골라 먹고 혼자 인터넷 쇼핑 실컷 해보고 혼자 넷플릭스로 재밌는 영화 실컷 보고 혼자 유튜브에서 세계 석학들의 명강의를 맘껏 즐기고 이거 훈련해야 합니다. 일단 훈련되면 고독 같은 거 없죠. 물론 매력적인 이성과 데이트도 가끔씩 하고요. 이 정도면 축복받은 싱글 라이프 아닙니까?
저는 은퇴 3년 전쯤부터 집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작은 땅을 사서 목공 작업실을 하나 짓고 출퇴근하면서 지내는데 일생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살았으니 노후에는 일생을 돌아보며 반성도 하고 자아성찰도 해가며 혼자 살아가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공구를 사용하여 목재를 다루다 보면 시간이 너무 빨리 흐릅니다. 누군가 그랬다지요. 늙어서는 마눌님 눈에 가급적 안 띄는 것이 좋다고. 덤으로 작업실 내에서 음향기기를 내 마음에 맞도록 얼마든지 큰 볼륨으로 틀어서 즐기는 것도 있습니다.
위에 소개한 세 분의 사례는 고독력 만렙인 분들의 사례입니다. 자, 우리도 고독력 만렙이 한번 되어보자고요. 오늘은 고독력에 대해 한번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고독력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